자, 삼백이십팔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집합 large x에 대하여 일 대일 대응인 x에서 x로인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가조건, 나조건. 이때 에프이 플러스 에프오의 값은 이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우선 요 에프오를 먼저 좀 결정을 하려고 해요. 자, 이 에프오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원소 중에 하나일 거고요. 전부 다 일단 영보다 큽니다. 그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에프이가 에프삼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죠. 둘을 뺐을 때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마찬가지 에프사도 에프일보다는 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조건들을 가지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에프오가 일이었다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에프이 마이너스 에프삼은 일이 되어야 하고요. 에프사 마이너스 에프일도 일이 나와줘야 합니다. 자, 그럼 서로 다른 네 개, 즉 에프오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은 제외하고 이, 삼, 사, 오를 가지고 선택을 해야 돼요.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이때 두 개씩 짝지어서 차가 일이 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 경우는 뭐가 있죠? 얘가 삼, 얘가 이일 때, 얘가 오, 얘가 사. 또는 얘가 오, 얘가 사일 때, 얘가 삼, 얘가 이인 경우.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요 경우, 요 경우를 봤을 때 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에프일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사라고 나와 있죠? 근데 에프이라는 건 삼입니다. 얘가 더 크죠? 그럼 나 조건에 어긋나네요. 이게 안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에프일이 이고요. 에프이는 오입니다. 어, 더 크네요. 맞네. 근데 에프사가 삼이에요. 그럼 이쪽이잖아요. 어긋나죠? 에프이보다 에프사가 더 크다라고 했는데 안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럼 이번에는 에프오가 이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다시 에프오가 뭐였다고요? 이였다고요. 이. 그러면 에프오가 이기 때문에 이는 제외를 하고 나머지 일, 삼, 사, 오를 가지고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 차가 이인 경우로 두 쌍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지금 일, 삼, 사, 오 중에 두 개를 택해서 이 차이 나게 할 수 있는 건 일하고 삼 또는 삼하고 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를 삼, 일 또는 여기를 오, 삼이라고 택해버리면 나머지 두 원소들이 각각 요 경우에는 사하고 오고요. 요 경우에는 일하고 사예요. 그럼 여기서 차가 이를 만족하지 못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 번은 아예 아웃이에요. 자, 그럼 세 번째 에프 오가 삼인 경우, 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에프 이 마이너스 에프 삼, 얘가 삼, 그리고 에프 사 마이너스 에프 일도 삼. 자, 그럼 이때는 마찬가지 삼을 제외하고 이번엔 일, 이, 사, 오를 가지고 합니다. 맞아요. 자, 둘의 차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짝지으면 삼이 나올까요? 얘가 사, 얘가 일일 때, 얘가 오, 얘가 이인 경우, 또는 얘가 오, 얘가 이, 얘가 사, 얘가 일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얘를 첫 번째, 얘를 두 번째라고 할게요. 공간 좀 나누자. 자, 우선 첫 번째를 보시면요. 에프 일은 이예요. 그리고 에프 이는 사죠. 더 큽니다. 그 다음 에프 사는요? 오예요. 아, 드디어 만족하는 걸 찾았습니다. 나 조건까지. 여기까지 됐어요. 맞아요. 자, 그러면 내가 알고 싶은 게 지금 에프 이와 에프 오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에프 이는 사고 에프 오는 삼이었죠. 그럼 둘을 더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칠이 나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될 거예요. 됐나요? 나머지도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두 번째 볼게요. 자, 에프 일이 일인데요. 에프 이가 오예요. 더 큰 건 맞죠? 근데 에프 사는요? 삼입니다. 이쪽이 더 커요. 만족하지 못하죠. 그래서 일 번만 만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다섯 번째도 따져볼 건데 에프 오가 사인 경우, 다섯 번째 에프 오가 오인 경우. 자, 근데 에프 오가 오면 오가 선택이 되는 순간 나머지 네 개로 어떻게 짝을 짓든지 간에 차가 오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에프 오가 사라고 해서 사를 결정을 한다면 나머지 네 개의 원소가 일, 이, 삼, 오인데 차가 사인 케이스는 하나밖에 없어요. 오, 일. 그럼 나머지 이하고 삼을 가지고는 차를 사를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능했던 건 얘만 가능하더라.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었다.